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늑돌TV의 늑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스위치 방송을 좀 켰는데, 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바로 테트리스 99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테트리스 99를 제가 365시간 그리고 동물의 숲도 180시간 이상 플레이한 좀 고인물입니다. 좀 많이 해서, 근데 제가 이것만 <laughs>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 시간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저 지금 랭크가 별 11. 그래서 지금 이게 별이 이게 100랭크란 뜻이에요. 그래서 엠블럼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레벨 처음 시작할 때 10렙, 20렙, 30, 40, 50, 60, 70, 80, 90, 별. 그 다음에 별 10. 지금 별 11랭크라서, 그리고 이게 미션을 완료하면 주는 엠블럼인데, 이게 좀 많이, 제가 많이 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테트리스를 좀 잘하는 방법, 좀 꿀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일단 먼저 테트리스 99 이거 일단 일반 모드로 먼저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칭이 됩니다. 일단 여기서 숫자 뜨면서 이렇게 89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이렇게 매칭이 이렇게 빨리 되는 편인데요. 지금 벌써 76명 들어왔거든요. 99명이 되면 이게 시작되면서 매칭 중이지 하면서 게임 시작 준비 중, 네, 이렇게 뜹니다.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랜덤 배지 사냥 카운터 마무리가 있는데, 일단 저는 카운터로 하고 먼저 시작을 할게요. 이건 all clear build인데 이건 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시작해봅시다. 우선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T-spin 테트리스. 일단 먼저 제가 좀 초보자 입장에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느릿느릿 한번 해볼게요. 일단 쌓을 때는 랜덤으로 일단 바꿔주세요. 좀 안전하게 좀 공격을 받지 않기 위해.
그 다음에 이게 공격하는 사람이 이게 지금 타겟을 잡은 거예요. 그리고 이게 garbage line인데 이게 방금 유저가 저한테 공격을 보냄으로써 이게 공격이 올라오는 건데 이걸 잘 처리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T-spin 모양이, 이게 T-spin. 이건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좀 어렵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좀 쌓으면서 이렇게 좀 천천히 쌓으면서 라인을 없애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T자, 이렇게 여기 들어갈 모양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만들어주면 T-spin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T-spin을 이렇게 Y 버튼 누른 다음에 다시 Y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T-spin이 됩니다. T-spin이 가장 좋은 이유가 적은 라인을 클리어하면서도 공격을 많이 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또 T-spin 할 수 있습니다. 바로 S자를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또 T-spin 됩니다. 또 T-spin 만들 수 있네? 아! 이렇게 T-spin을 이렇게 중간에 깎지 않고 이렇게 연속 두 번으로 하게 되면 이게 back-to-back이라는 문자가 뜹니다. 또 T-spin. 이렇게 안 끝나지? 지금 KO수가 0이네요.
카운터가 이렇게 두 명 됐으면 이렇게 바꿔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보너스 줄이 여기서 발동을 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또 한 명 돼도 뭐 카운터로 굳이 뭐 다른 걸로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좀 잘하게 되셨을 때 이렇게 배지 사냥으로 바꿀 수도 있는데 이거는 뭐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다시 두 명 됐으니까 다시 카운터로 바꿔놓고, 이러면 그냥 콤보를 안 하고 그냥 라인을 클리어했을 때도 보너스 줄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오, 3명이다. 원래는 이렇게까지는 안 느린데. 이제 블록 이제 속도가 좀 빨라진다. 아이, 좋았어. 카운터 수가 이렇게 많아지면 줄 보내는 그것도 크게 증가를 해서 티스핀. 오, 이제 드디어 1KO다. 반갑다, 1KO. 오케이, 2KO. AK 여기다 놔. 그 다음에 back-to-back에. 그렇지. 아이고. 미니 티스핀. <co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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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이렇게 랜덤으로 해서 공격이 너무 세게 들어온다 싶으면 도망을 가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없어졌습니다. 아이, 아이, 이게 뭐냐. 아이고, 또 랜덤으로 도망. 얘도 똑같이 공격 잘 쏘는 것 같다. 아우, 큰일 났네. 고수분들 너무 많아. 근데 매칭 원래 이렇게 오래 걸렸나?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두 명 됐으니까 다시 카운터. 오, garbage 라인이 아주 좋게 나왔다. 아! 좋게 나오면 뭐해. 못하는데. 아! 아, 이거, 아, 망했다. <laughs> 야, 망했어. 잠깐만. 다시 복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지금 이 스위치 화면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이거 핸드폰으로 보느라 너무 힘들어요 지금. 어우, 화면 너무 작아. <laughs> 이건 T-spin triple. 이거는 DT build를 처음에 쓰면 할 수 있는 건데, 아, 너 왜 이렇게 안 넘어가니? 잘 좀 넘어가지. 자, 이렇게 10명이 뜨면 이렇게 블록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또 실수가 엄청나게 나오는. 오, 힘들어. 아이! 봐봐, 이렇게 실수를 많이. 아우! 카메라가 돌아갔네? <laughs> 어이없는 실수를 많이 하네요. 오케이, let's go. T-speed! Back to back. 제 손도 지금 보이시죠? 아우, 진짜 왜 이렇게 계속 돌아가. 이럴 때는 이렇게 랜덤으로 도망. 오늘은 되게 매칭이 되게 오래 걸리네? 어우, 어우. 어우, 잠깐만. 망했는데? <laughs> 오케이, 다시 살았다. 살았다. 우후! 우후! 다시 내려가요. 이거 잘하면 1등 오늘 가능하겠는데 1등 하는 모습 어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또 위험해요. 아, 위험하다. 위험해. 위험해. 아, 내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보지만 않았어도 아이, 잘했텐데. 버텨, 버텨. 어차피 1등 끝났어. 두 명이네? 네, 죽을게요. 네, 이렇게 <laughs> 2등을 했는데요. 아, 아깝네. 81. 네, 이렇게 한 번 더 할까요? 이번에는 좀 카메라 좀 설치를 좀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어디서 하면 좋을까? 근데 이렇게 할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매칭 시작되면 안 되는데. 좋았어. 이렇게 해보자. 이러면 좀 낫겠지. 잠깐만요. 좋았어. 아, 드디어 스위치 화면을 보는구나! 잘 보이시죠? 근데 밝기가 좀 너무 낮은 것 같아.
이게 DT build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좀, 그 1등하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기보다는 일단 먼저 좀 쉽게, 일단 좀 그냥 연습처럼 세 칸 콤보. 오늘은 그냥 테트리스 첫 방송이니까 그냥 여유롭게 그냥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왼벽으로 도망. 아, 하필 왜 잘하는 애가 걸렸어. 노배지네? 나랑 똑같은 배지 없는 친구. 오, 도망가. <laughs> 오케이. 아니, 갑자기 왜 공격하고 도망을 가. 완전 무매너네. 아니, 뭐 나도 무서운데 도망가야지 뭐.
여기서 친구들을 좀 모아보자. 그렇지. 오호, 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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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자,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T-spin 괜히 만들었어. 모양 안 좋을 때 이거 공격 날라오면 불상사기 때문에 최대한 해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T-spin 하려고 괜히 만들었어. 도망가. 느낌이 안 좋다. 어? 어이! 어우, 깜짝이야. 잠깐만. 큰일 날 뻔했잖아. 얘 뭔데 이렇게 잘하냐? <gasps> 잠깐만. 진짜 깜짝 놀래. 아니, 왜 다 잘하는 애만 연속 올라오지? 그렇지. 공격 되게 세게 온다? 그리고 나 지금 아직도 KO 빵인데? Oh my god. T-spin. T-spin 할까 말까? 하자. 카운터도 두 명이고 하니까 T-spin. 오, 세 명이다. 이게 웬 월척이냐? 오호! 오호! 월척이다. 아이고, 잘못. 아, 잠깐만요. 뭐야, 다 죽네? 근데 겨우 두 판 했을 뿐인데 벌써 20분이 날아가네요. 아, 잠깐만. 아, 방향키 돌렸는데? 그렇지. 아. 아이고. 카메라를 조금만 올려봅시다.
<gasps> 아니, 뭘 공격을 쎄. 아주 나쁜 친구로구먼. 참교육을 해주자. 이제 이 속도가 체감이 되는구만, 이제. 잠깐만. 아, back-to-back 더 할 수 있었는데, 까비. 안 돼, 안 돼. 죽지 마. 오호. 오호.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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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와, 정말 재밌다. 아, 거기다 넣으려고 안 했는데. 아이, 아유. 버티기, 버티기. 아, 실수를. 이제 또 10명 왔네요. 아! 안 돼. 와, 아직도 배지 0%인 거 실화냐? 나 열심히 공격 보는 거 같은데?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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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coughs> 잠깐만, 잠깐만. 죽으면 안 되는.
네, <laughs> 0KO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 오후여서 그런지 아니면 뭐, 잘 시간에서 그런지 좀 게임이 안 되네요. 아무튼 이렇게 2등, 뭐 1등은 네, 여러분들한테 네, 아쉽지만 좀 못 보여드렸고 마무리 영상으로 <laughs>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앨범에서 제가 월드 레코드까지는 아니고 일단 좀 되게 빠른 거 영상을 좀 찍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 있나, 어디 있나. 벌써 20분이 지났다고? 시간 참 빨리 가네요, 여러분. 이건 아닌데 좀 더 많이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테트리스가 여러분들이 좀 할 때 저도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좀 꾸준히 연습하신 다음에 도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삭제를 하면 어떡해. 필터를 일단 좀 들어볼게요. 동영상만. 그게 제가 8.4초를 찍었는데 포와이드라는 그런 기술을 써갖고 얼마나 빨리 죽냐 그거였는데 찾았다. 이거요. 8.4초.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네, 긴 시간 동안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너희는 네, 또 다음 콘텐츠로 또 테트리스 강좌나 그런 거, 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테트리스 99. 안녕히 계세요.